할렐루야. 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를 움직이는 데는 세 가지 큰 힘이 있어요. 첫째는 그 힘의 하나가 뭐냐? 돈이죠. 돈. 돈은 가난으로부터 탈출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렇게 물질을 추구하며 건강하게 살려고 일을 하는 것이죠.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할 일을 찾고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를 찾아서 먹고 즐기면서 살아가면, 이렇게 먹고 즐기면서 살아가려고 한다면 돈이 필요해요. 그래서 돈을 벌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사회에서 필요하고 또 이렇게 움직이는 큰 힘은 지식입니다. 지식. 지식은 무지로부터 탈출하는 거예요. 그런데 종말의 때에 지식은 홍수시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종말의 때에 지식이 홍수처럼 막 밀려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지식의 홍수를 홍수시대에 맞고 있습니다. 신문이나 방송이나 인터넷이나 모든 곳에 보면은 책이고 뭐고 간에 지식이 매일매일 산을 이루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하다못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도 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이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 지식을 알아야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잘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우리가 이 사회에 큰 힘이 돌아가는 것은 권력이 있어요. 권력. 권력은 마치 불꽃 같아서 나무를 태우면 불꽃을 내는 것처럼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권력이에요. 그런데 나무가 불에 다 타면 불꽃이 시들어 또 다른 나무에 불이 붙어야 불꽃을 내듯이 이 권력도 똑같습니다. 새로운 그 힘으로 계속 이 권력이 옮겨 다니면서 그 권력의 힘은 발휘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위세를 떨치는 것이 바로 권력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사는데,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세상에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와 같이 살지 말라라고 말씀을 특별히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돈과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영원히 삶을 살 수가 있다라고 오늘 신명기 팔 장 일 절은 말씀을 서론적으로 하고 있어요. 신명기 팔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세상에 추구하는 돈과 지식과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행동으로 옮겨야 너희가 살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영원한 가나안 땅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이 인간 스스로 노력해서 살아온 삶은 이 땅에서 어떤 행복을 누릴지언정 저 하늘의 영원한 본향 천국이 없는 삶이 된다. 구원이 없는 삶이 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려고 힘을 쓰고 애를 써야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구원받는 백성이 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 아버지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이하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 뜻이니라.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소멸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어떤 것이라도 악은 버려버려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우리에게 광야 학교가 있을 것일까? 왜 우리에게 연단과 고난이 있는 것일까? 오늘 본문은 이 절에 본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길, 고난의 길을 허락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첫째로 우리를 하나님이 낮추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광야학교, 고난을, 연단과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가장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아무리 죄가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를 하시, 용서를 해주시고 그 겸손하게 엎드려서 회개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을 말씀하고 있죠. 또 잠언서 기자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만한 자는 감사할 줄 몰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은 일을 잘 되면 자신의 힘으로 된 줄 알고 또 실패하고 고통이 오면 도리어 부모 형제를 원망하고 또 도와주지 않아서 불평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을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결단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불평하고 원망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품에 안길 수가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낮추시기 위해서, 다시 말해 겸손한 자가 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신다. 광야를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의 길을 한 십여 일 정도면은 광야의 길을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길을 사십여 년 동안 뺑뺑 돌면서 걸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낮추심에, 그 겸손하게 하심을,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도 어떻게든 교만에서 겸손의 삶으로 조정하시기 위해서 이 광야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고난의 길을 허락하시고 연단의 길을 허락하셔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시려고 오래오래 인내하시고 참고 기다리시는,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지기를 바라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고난의 길, 광야 학교를 허락하시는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를 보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광야 학교, 연단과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길로 인도하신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사실. 왜냐하면 광야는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살 수가 없어요. 정말 메마르고 황량해서 바람만 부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게다가 낮에는 장렬하는 태양열로 뜨거워서 꼼짝할 수가 없어요. 살아갈 수가 없어요. 또 밤에는 추워서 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나무도 없고 물도 없는 이러한 광야에 전갈이나 독사가 살고 있어서 사람은 도저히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이러한 광야예요. 이런 광야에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성인 교만을 내려놓게 하는 훈련장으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사도행전은 광야를 믿음이 성장하는 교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지도자 훈련을 받으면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겸손의 훈련을 받고 마지막 사십 년은 광야에서 다시 지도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명령에 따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겸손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정말 많이 후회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행복하셨을 것이다라고 추측한 부분이 바로 광야라는 사실이에요. 광야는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또 광야는 밤에는 불기둥 인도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는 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 아니었는가라고 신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건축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거의 한 이삼십 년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건축에 하자가 없이 건축을 하려면 건축의 도면과 시공자의 그 기술이 합해져야 하자가 없는 그런 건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군대나 또 공무원이나 회사원들도 상급자가 시키는 대로 잘 수행을 하면 하자가 없는 것입니다. 저도 자식을 낳아서 키워보면서 이렇게 가깝게 분가해서 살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 하고 상의를 하고 물어보고 결정하는 아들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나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 아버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상의하면서 결정하는 아들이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원하지 않는 모든 걸 다 이렇게 막 해주고 싶은 마음이 저의 마음에, 솔직한 마음에. 광야는 이렇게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의복이나 신발이 닳지 않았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굶주리지 않게 하셨어요. 맨발로 광야의 길을 걸어도 전혀 발이 부르트거나 상하는 일이 없는 것이 바로 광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광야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광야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광야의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다. 여호와께서 나로 실족치 않게 하시며 나를 지키신 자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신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내 우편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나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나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내 영혼을 지키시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로다. 아멘. 이렇게 시편 기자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는 그 지키심의 그 인도하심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시를 낭독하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련이나 어떤 고난이 왔을 때 이런 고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때에 눈을 들어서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기적을 주시고 넘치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 광야학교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무조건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하시길, 찬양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감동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면서 더 많은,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더 큰 짐을 맡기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삼 절은 결론의 말씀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낮추시며 누구를 주리게 하고 누가 그 고난을 겪는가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정말로 믿음이 좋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들이 더 많은 시험을, 더 많은 고난을, 더 많은 연단을 받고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저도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고난의 행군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올 삼월 달에 저희 아내가 유방에 혹이 있어서 수술을 하고 그 암검사란 결과를 들으러 병원을 갔더니 폐에 암이 전, 전이가 돼서 유방암 사 기의 진단을 받고 항암치료를 받는다는 말에 정말 하늘이 새까맣게 보였어요. 교회를 개척하고 만 사 년이 되는 해에 지금까지 아내는 저에게 주일날 또 수요일날 또 이렇게 주중에 예배를 드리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다 준비해서 마음껏 교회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었는데, 저는 아내가 교회 와서 함께 예배드리지 않는 것에 불만이었어요. 그것을 회개하는 계기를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왜 이러한 고난이나 시련이 있을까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시험이 없는 신앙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야고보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농부로 자랐습니다. 그래서 농사 짓는 환경을 잘 알아요. 겨울 내내 보리밭을 보게 되면 이 보리가 얼었다 녹았다는 가운데 서릿발이 생겨서 보리가 뿌리, 그 보리의 그 뿌리가 약해져 가지고 봄바람에 그대로 두면은 막 말라서 보리 수확량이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죠. 그런데 그 보리를 바짝 밟아 눌러주면 이 보리가 아차 이제 죽는구나 하면서도 보리 스스로 뿌리를 돋아내게 하고 더 새싹을 돋아내게 해서 열매를 많이 맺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른 봄이 되면 보리를 밟아서 말라 죽지 않게 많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보리를 꽝꽝 밟아줍니다.
보통 생각하면 이 연한 보리를 받게 되면 오히려 싹이 부러져서 죽지 않나, 보리 농사를 망치지 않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보리에게 꽉꽉 밟아주는 고난을 입혀주면 오히려 보리는 생명력을 회복해서 더 많은 수확할 수 있는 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겪는 고난은 하나님께 받을 축복의 시그널, 축복의 신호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의 삶의 역경과 고난이 이어질 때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는 것이, 실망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죠. 나를 더 연단하여 더 귀한 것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감사하면서 더욱더 고난을 달게 이길 수 있는 힘을 갖도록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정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욥은 고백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욥은 고난의 대명사예요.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었어요. 그래서 그 많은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고백을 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정금 같은 새 사람, 믿음의 견고한 사람이 되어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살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말씀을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믿음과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므로 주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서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게 하시는 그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예수님이 우리가 붙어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풍성한 지름길을 내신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해야 됩니다. 포도나무신 예수님의 포도나무 가진 성도는 붙어있어요. 예수님께 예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포도나무라고 비유하고 성도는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말해요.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의 육신이 고단하고 육신이 피곤하고 어렵고 고난과 연단이 닥쳐와 하더라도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춥거나 덥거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늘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무덤가를 지나가다가 묘비의 글을 보았어요. 묘비에 적힌 글이 그 사람 눈에 들어와서 한번 읽어봤어요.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 자리에 서서 그렇게 보았어. 그 사람이 무슨 글이 이렇게 나왔나 그게 웃음이 나왔어. 두 번째 줄에 적힌 글에 눈이 들어왔어요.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렇게 서서 읽다가 웃음이 나왔어. 그러자 이 사람이 뭔가 진지해서 세 번째 줄에 있는 글을 읽어봤어요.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를 하시오. 맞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죽습니다. 언제 어떻게 죽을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 죽는 것은 진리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죽고 나서 어디로 갈 것인가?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음이 없는 고통만 있는 지옥으로 갈 것인가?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것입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길과 땅으로 내려가는 길, 이 두 길에서 어느 쪽으로 갈 것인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자유의지에 따라 오늘도 우리 교회에 오셔서 예배로 또 기도로 찬양으로 영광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쪼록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인생의 동반자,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동반자로 받아들였어. 가장 무덥고 이 습한 날씨에 성령의 구름 기둥으로 더위를 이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마셔가면서 인생의 광야학고 연단과 고난, 연고대를 헛되지 않게 우리의 영혼육의 양식이 되도록 삼았어. 어디서 왔어? 왜 살며 어디로 가는가 그 길을 알지 못하고 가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나누고 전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인생의 광야학교가 다 되시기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